안녕하세요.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황상민TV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황심소 이 방송은 매주 일요일 오후 3시부터 5시, 밤 9시부터 11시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생방송으로 진행하면서 여러분들이 좋아요, 구독 신청 꼭 눌러주시고 주위에 계신 분들한테 카톡으로 이 방송 링크 열심히 날려주시기 바랍니다. 왜요? 네, 이 대한민국에서 내가 어떻게 하면 mindful하게 내가 제정신을 가지고 잘 살아갈 수 있을까? 그 비법을 우리 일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사회 문제나 또는 사건들을 통해서 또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 그 훌륭하신 분들의 마음, 심리를 파악하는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게 되거든요. 내가 어떻게 이 땅에서 제정신을 가지고 내 마음을 가지고 잘 살 수 있는가, 그것을 바라시는 분들 이 방송 생방송으로 꼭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사연 보내주셨어요. 월세 좋다는 윤준병 의원, 부동산 광풍 만든 김현미 장관의 심리는 대체 뭔가요? 네, 대한민국을 들썩이게 하고 있는 부동산 3법, 이를 두고 김현미 국토부 장관은 이렇게 말했는데요. 2년에 한 번 집을 사고 세를 올리는 부담을 갖는 서민들의 주거 안정에 큰 기여를 할 것이다. 와, 이렇게 이야기하면 너가 아무 생각 없이 살고 있는데 내가 내일 얘한테 빰 한 대 탁탁 때리면 네가 정신 차리고 사는데 참 내가 크게 도움 주지, 이 이야기처럼 들리면 제가 김현미 장관에 대해서 유감이 있는 것처럼 여러분 생각할 수 있죠. 그렇지만 그렇게 들리는데 저는 이 말에 정말 김현미 장관이 제정신인지 묻지 않을 수 없었답니다. 현재의 부동산 광풍, 아니 난리를 주거 안정이 핵심이라고 생각하는 그분이 순진한 혹은 무지한 마음을요. 박사님, 현재 이 나라 사람들이 미친 듯이 부동산을 사야겠다고 나서는 상황 또는 전세를 얻기 너무 힘들게 된 것이 바로 주거 안정의 문제 맞죠? 아, 내가 지금 부동산을 못 사면 내가 이 생에서는 부동산 사기는 걸렀다. 망했다. 어떡하실래요? 최 대표님. 아니, 지금 그래서 영혼이라도 끌어와가지고 돈 다 모아가지고 빌라 한 칸이라도 사든지 아파트 한 칸이라도 사셔야지. 이렇게 사람들이 그런 마음을 가지게 하는 게 주거 안정 맞나요? 그거는 주거 안정이 아니라요, 주거 불안 심리를 불러일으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사람들이 미친 듯이 패닉 바잉 이 상황뿐만 아니라 전세를 얻으려고 이번 달에 전세로 이사를 다음 달에 해야 되시는 저 지인분께서는 본인이 지금 거주하고 있는 데 근처에 아파트 단지 다 합해가지고 한 10,000가구 정도 되는 그런 아파트 단지를 다 돌아다녔는데 나온 전세가 없대요. 왜? 전세 매물 내실 분들이 전부 다 기다려 봅시다 하고 다 회수했대요. 이런 상황에서 같은 당 윤준병 민주당 의원은 자신의 페이스북에 전세가 월세로 전환되는 것이 나쁜 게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박사님, 이분은 정말 무슨 마음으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이분 심리 분석 좀 해주세요. 이분도 제정신이 아닌 거라고 그랬는데 그렇게 아무나 대놓고 제정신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긴 좀 그렇잖아요. 당신이 정신과 의사도 아니고 심리 상담하는 분도 아닌데. 근데 심리 상담하시는 분은 제정신이 아니다 이런 말 안 써요. 정신과 의사는 정신병입니다, 약 드세요 하기 위해서 제정신이 아니다라는 진단을 쉽게 하지만 심리 상담하는 분들은 그렇게 진단 안 하거든. 그런데 어떤 상황인지 이분 심리가 궁금한지 한번 봅시다. 임대 계약 기간을 기존 2년에서 2년 추가 연장하면 전세가 월세로 전환될 것이라는 취지의 미통당 의원 5분 발언이 인터넷에서 호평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예, 미통당 윤모 의원이 그 이야기를 해가 많은 사람의 심금을 울리고 공감을 했으니까 이분 약간 질투나셨는가 봐요. 전세가 우리나라에서 운영되는 독특한 제도이기는 하지만 전세 제도는 소득 수준이 증가함에 따라 자연스럽게 소멸되는 운명을 지닌 제도입니다. Oh my God. 이분 본인이 마치 전문가인 척 본인이 미국 등 선진국도 그렇고요. 미국이나 선진국에서 전세 제도가 있었다라는 가정을 이분이 하시던가 아니면 미국과 선진국에서는 월세만 있다라는 것만 이분이 아신다든가 이래야 되는데 이분 진짜 심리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거 아시겠죠? 갑자기 미국 등 선진국도 그렇게 끌어오는 거예요. 국민 누구나 월세 사는 세상이 다가오니 나쁜 현상이 아닙니다. 이럴 때 우리 잘 쓰는 말 있죠. 어? 이 사람 또라이 아니야? 그럴 때 국민 누구나 월세 사는 세상은 좋은 현상이라고 이분이 봤다는 거죠.
이분 뭐 비례대표라면 제가 할 말이 없는데 이분 지역구 국회의원이시면요, 이분 뽑은 지역구 계시는 분 진짜 손가락 잘라버릴 생각하세요. 당신은 누구를 뽑았냐 하면요, 월세나 전세 사는 게 그런 사람들의 마음이 어떤지 전혀, 그래 네가 배고프면 케이크 먹는 게 낫지 않니? 왜 케이크라도 먹지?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정치인을 본인들 대표자로 뽑았다라는 것을 스스로 지금 확인하는 현상이라는 거죠. 시간이 흐르면 개인은 기관과의 경쟁에서 지기 때문에 결국 전 국민이 기관에, 은행에 월세를 지불하는 시대가 옵니다. 이분은 아마 주식 투자는 해봤나 봐요. 왜냐면 주식 투자하는 인간들이 항상 주식 투자에서 이 개인이 하는 면, 개인이 투자자는 결국에 기관 투자자한테 경쟁에서 진다. 그런 이야기를 주로 하는데, 그거를 기관을 이제 주식 주로 담당하고 있는 증권회사가 아니고 은행으로 딱 살짝 돌려가지고 국민이 기관에 월세를 지불하는 시대가 된대. 어쨌든 이분 윤준병 의원, 이분은 지금 이 뭐 본인이 뭐 때문에 눈치를 보던 누구한테 아부하기 위해서 이런 표현을 쓰는지 모르겠지만 참 저도가 가슴이 깝깝하네. 더불어민주당 주도의 부동산 개혁 입법이 전세가 월세로 전환될 것을 재촉할 것으로 전망하면서, 그러면 지금 더불어민주당에 있는 인간들은 자기들이 부동산 개혁 입법을 하면 전세가 월세로 전환된다는 걸 알고 지금 이 짓을 했다는 이야기죠. 목돈을 마련하지 못한 저금리 시대 서민들의 입장에서는 월세가 전세보다 손쉬운 주택 임차 방법이지요. 이게 대체 뭔 소리예요? 목돈을 마련하지 못한 저금리 시대 서민들의 입장. 아니 그러면 저금리 시대에 서민들이 잘 살게 하려면 더 쉽게 국가가 나서가지고 서민들한테 목돈을 마련해 줄 수 있도록 저금리를 하면 더 서민들한테 좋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전세보다는 월세로 전환하라고 그러면 은행 돈 벌어주겠다라는 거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정책과 상관없이 전세는 사라지고 월세로 전환되는 중입니다. 매우 정상이지요. 이 인간은 그러면 금융기관이나 또는 금융권에서 일하는 사람을 대표해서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이야기죠. 10억 아파트에 5억 대출자도 분명 월세 사는 분입니다. 집주인이라고 착각할 뿐이죠. 전세금. 근데 5억 대출은 은행으로부터 5억 대출을 받았기 때문에 은행 이자를 내는 거잖아요. 월세는 은행 이자보다 적어도 3배, 5배 이상 해당된다는 거 이분 알고 지금 이 이야기를 할까요? 모르고 할까요?
전세금을 100% 자기 자본으로 하는 세입자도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은행 대출 낀 전세입니다. 그래서 이번 법 개정에서 2+2로 임대계약이 연장된 것만 해도 마음이 놓인다고 평가하는 무주택 서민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 XX 같은 놈은 금융업에 종사하고 특히 이 나라의 금융은행 앞잡이지 절대로 서민 앞잡이, 서민 대표자 아니라는 거 여러분 아시겠죠? 박사님, 어떻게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이 정치를 할 수 있어요? 네, 이 나라에서 금융권 앞잡이, 또 이 나라 민주당 앞잡이, 이런 인간들이 정치를 하고 그럼 누가 정치를 해요? 네. 전세 사는 사람들이 은행 대출을 받기에 기관에 월세를 지불한다는 말은 은행 돈 벌려 사업하는 분들은 은행을 위해 일하시는 건 맞죠? 예. 모르셨어요? 재벌 기업들이 다 은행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요. 그런데 일하다가 빚 딱 지게 되면 은행이 그 빚을 다 감당을 하게 되죠. 그죠? 은행. 그런 다음에 은행은 어떻게 해요? 정부 보고 세금으로 이거 메꿔주세요. 그러면 또 정부는 못 이기는 척하고 국가 경제를 위해서 아무래도 은행들한테 국민 세금으로 하고 은행의 손실을 보전해야지. 이게 이 나라에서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뒤로 챙기면서 아주 잘 먹고 사시는 가장 첨단 금융기법이라는 거 여러분 아시죠? 네. 그래서 전세에서 월세 전환이 일어나는 것은 낮은 은행 금리도 한 이유일 수는 있지만, 왜냐하면 집을 가진 사람들이 그 전세금 받아가지고 은행에 집어넣어봤자 예금 이자 1% 또 2% 받기 힘드니까 그래 나는 전세 안 하고 월세를 바꾸겠다. 이거는 이 임대인의 입장에서 가지는 생각이고 임대인 입장에서 은행 금리가 낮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그 사람 마음에서 나온 생각인데, 이 윤준병 의원은 임차인의 입장, 전세 살거나 월세 사는 사람 그런 사람 마음이 아니고요. 이 집 여러 채 가지고 이 집 가지고 돈놀이 하시는 그런 있으신 분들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알다 보니까 이런 이야기, 은행 금리가 낮아서 그래요 라고 진단을 내린다는 거 여러분 아시겠죠? 투자나 투기의 대상이 된 부동산이 이제 더 높은 수익률을 주는 방식으로 바뀌어 나가기 때문이라는 말은 왜 하지 않을까요? 그러면 자기가 대표하는 사람들이 누군지 자기 정체가 너무 드러나잖아요.
그랬을 때 이 김현미 장관은 취임 후 지금까지 무려 23개의 부동산 정책을 발표했다지요. 그런데 그때마다 예상과 다른 효과들이 발생했답니다. 9억이 넘는 아파트에 대한 대출 규제가 강화되자 수도권을 중심으로 중저가 아파트 가격이 상승했까요. 바로 이때 갭 투자도 물론 증가했죠. 그러자 이런 부작용, 갭 투자와 풍선 효과를 막겠다며 6.17 종합부동산 대책을 내놓았지요. 수도권 대부분을 규제지역으로 확대하고 주택담보대출 비율 LTV를 9억 원 초과 시 30%로 대폭 축소하는 것이 핵심이었습니다. 그 결과 지금 못 사면 평생 무주택자로 월세만 전전하는 것이 아니냐며 패닉 바잉이 생겨났는데요. 정부의 해결책, 특히 김현미 장관이 이렇게 계속 뒷북 대책을 만들어 발표하는 마음은 도대체 무엇인가요? 이 미친, 아니 마음이 아예 없는 이분 마음 분석 좀 해주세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여러분, 마음이 없는 분의 마음은 분석을 일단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 마음이 제가 없다고 그러면 그래도 일국의 장관을 미친 인간으로 제가 진단하니까 그건 좀 심하잖아요. 그런데 이분의 마음이 저는 mindless한 상황이라는 느낌은 확실히 들어요. 그렇다고 mindless 없다고 생각하기보다는 이분이 지금까지 부동산 대책을 세우고 지금 행동을 한 거는 어떤 마음에서 나왔느냐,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그걸 마음이 있는 걸로 생각을 하고 이야기를 한다면 아까 윤준병 의원 그 마음이나 김현미 장관의 마음은 동일한 마음이에요. 어떤 마음이냐? 이분들은요, 자기 집이 한 채 있을 뿐만 아니라 집이 여러 채 있고 또 갭 투자를 해가지고 재산을 불린다든지 은행에서 돈을 대출을 받아가지고 그것도 뭐 일반 사람들은 꿈도 못 꿀 수 있는 담보 없이 돈을 팍팍 빌릴 수 있는 그런 마음에서 어떻게 하면 부동산 투자로 돈을 벌 수 있을까라는 것을 잘 아시는 분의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은행에서 돈을 빌릴 수 없게 하면 이 부동산 투자를 못할 것이다 라는 것을 너무 잘 알고 거기에 대해서 대응을 이분이 지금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 은행에서 돈 빌리기 진짜 힘들고 그 다음에 은행에서 돈 빌리는 거 아니라면 뭐 친구나 부모가 탁탁 이 돈 빌려주거나 아니면 빌려준 것처럼 대충 해가지고 말은 이 빌려주는 게 아니고 그냥 차용증 썼어요. 뭐 우리는 빌렸어요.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그냥 갖다 바쳐가지고 소위 말해서 정려도 아니야. 그냥 모르게 돈 받는 거에 익숙해가 돈이 생기는 분의 그런 분들의 마음으로 지금 한다면 몰라도 사실은 돈 나올 구석 전혀 없고 시간이 가면 갈수록 있는 돈으로 가지고 점점 전세금 올려달라는 것도 감당이 안 돼가지고 이 집을 옮겨야 되는 그런 분들의 마음은 죽어도 깨어나서 파악하지 못하는, 겪어보지 못하는 분의 마음이라는 것은 제가 진단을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부동산 문제로 고민하면 다 그거는 부동산 투기하는 인간들의 문제이기 때문에 내가 저 나쁜 놈 떼찌해야지, 그런 할머니의 마음 있잖아요. 아이가 지나가다가 이 돌뿌리에 걸려 넘어졌으면 애가 울고 있으면 애를 달래주다가 이 나쁜 돌멩이 녀석 잉 잉 이러면서 당신이 애를 손을 잡고 갔다든지 애를 가지 못하고 애 혼자 돌아다니게 만든 그 책임을 자연스럽게 이 돌멩이한테 전가하는 그런 할머니의 마음으로 <laughs> 지금 부동산 정책을 막 만들어내고 또 거기에 넘어져 가지고 울부짖는 많은 이 전세 임차인들 또 월세 사시는 분들을 위로해 주느라고 지금 월세는 선진국 제도니까 여러분들이 월세로 살면 선진국 국민이에요. 이렇게 위로해 주시는 놀라운 정치 지도자들을 대한민국 국민들은 가지고 있다. 여러분 행복하시죠?
나만 열심히 일하는 것 같은데 세상은 내 유능함을 몰라보네요. 일 잘하는 당신, 인생도 효율적으로 살고 싶다면 성격별 인생 활용법을 알려주는 WPI 검사를 해보세요. 검사는 황상민의 심리연구소 사이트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위즈덤 센터가 삶을 고민하는 많은 분들에게 사회적 기업 활동으로 무료 상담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상담 비용이 부담스러우신 분, 자신의 고민이나 아픔의 정체가 무엇인지 알지 못해 상담을 주저하셨던 분을 위해 상담 기회를 제공합니다. 상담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확인하고 자신의 문제에 대한 통찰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코로나 이후 뒤바뀐 세상에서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변화된 세상에서 나는 어떻게 살아남고 살 것인가에 대한 답이 긴급한 지금, 대한민국 최고의 심리학자, 한국인 맞춤 성격검사 WPI 창안자 황상민 박사가 코로나 위기를 넘어서 이겨낼 수 있도록 진로, 일, 비즈니스 등 현재 직면한 인생의 어려움에 대한 1대1 성격 맞춤별 실용적인 해법을 제시합니다. 이젠 꿈조차 꾸기 어려운 대학생, 직장을 잃을지 몰라 불안한 사람들, 매출 하락과 보이지 않는 미래에 답답한 자영업자와 CEO, 위기 극복과 성공 수업이 긴급한 여러분들 모두 WPI 초급과정 워크샵에 참여하세요.
8월 22일
온라인으로도 참여 가능합니다. 신청 문의는 위즈덤 센터.
황상민 박사님과 1대1 비공개 상담을 할 수 있다고요?
비슷한 WPI 프로파일, 상담 사연을 봐도 알 수 없었던 자신의 본질적인 문제를 파악하고 생각지도 못했던 실용적인 해결 방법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기 삶의 통찰을 얻으시고 반복되는 문제에서 벗어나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세요. 관련 문의는 위즈덤 센터로 연락 바랍니다.
때론 귀여움으로,
때론 멋진 스타일로,
때론 호통으로,
또는 날카로운 통찰로 당신의 불면을 밝혀줄
때론 허당미까지 황상민의 심리상담소가
훨훨 날아갈 수 있게 작은 약속이 모여 후원해주세요.
응원해주세요. 당신의 후원으로 쑥쑥 크는 황심소.
해피나눔을 통해 후원 가능합니다.